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함께 참거머리를 탐구해 볼까요? 입, 빨판, 몸을 줄을 확대한 사진으로 자세히 관찰해 보아요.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참거머리 만나보시죠. 참거머리는 동물의 피를 빨아먹는 거머리예요. 아빠 박사님, 거머리는 어디가 입이고 어디가 꼬리일까요? 자, 맞았다, 알았다. 자세히 보면 입이 뾰족뾰족한 모양이고 꼬리는 뭉뚱합니다. 꼬리에 있는 빨판을 확인해 볼까요? 달팽이 빨판과 비슷해 보여요. 이번에 거머리는 주름을 확인해 보아요. 수많은 주름으로 이루어져 있지요. 주름이 진짜 많네요. 지렁이처럼 비슷해요. 그런데 입은 확대해도 이빨은 보이지 않은데요. 이빨은 사냥할 때 나온답니다. 그럼 앞으로는 삼촌 박사가 한번 촬영해 볼게요. 삼촌 박사님 앞에서 이빨이 드러내네요. 삼촌 박사님 피를 또 빨아먹고 싶나 봐요. 으아, 피가 멈추지 않아. 내가 지켜줄게. 걔도 피가 나서 놀라졌지요. 하루 때문에 그래요.